오늘은 박용철 시인의 고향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일제에 의해 식민지 근대화가 추진되면서 농민들이 고향을 떠나고 농촌은 황폐화되었던 시기에 창작된 시입니다. 시 속의 화자는 황폐화된 고향을 떠나 떠도는 삶을 살면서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반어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4연에서 화자는 아득한 꿈엔 달려가는 길이라는 표현을 통해 꿈에서도 고향에 대해 돌아가고 싶은 심정을 직설적으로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말이 꼬였어요. <laughs> 커피 마시면서 하다 보니까. 자, 전체 4개 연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향은 찾아 무얼하리? 안 찾겠다는 소린가? 일가 흩어지고 집 흐너진대. 저녁 까마귀 가을 풀에 울고 마을 앞 시내도 옛자리 바뀌었을라. 어린 때 꿈을 엄마 무덤 위에 남겨두고 떠도는 구름 따라 멈추듯 불려온 지 여남은 해. 고향은 이제 찾아 무엇하리? 하늘가의 새의 기쁨을 그리어보랴. 남겨둔 무엇일래 못 잊치우랴. 모진 바람아 마음껏 불어쳐라. 흩어진 꽃잎 쉼 어디 찾는다냐. 험한 발에 짓밟힌 고향 생각, 아득한 꿈엔들 달려가는 일이엄만. 서로의 굳은 뜻을 남게 아낀 옛사랑의 생각 같은 쓰린 심사여라. 자, 요렇게 4개의 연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자, 그럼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향 찾아 무엇하리? 자, 뒤에 있는 일가 흩어짐부터 바뀌었을라까지를 본다면 고향이 다 변했어. 변했으니까 찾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 말은 거꾸로 생각하면 변하기 전의 고향, 어린 시절, 유년 시절에 대한 고향은 찾아가고 싶은 거죠. 결국 고향은 모든 것이 달라졌으므로 찾을 필요가 없다는 일종의 뭐라고 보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반어적인 표현이다. 속마음은 예전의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다. 왜? 일가, 여기서 말하는 일가라든가 집, 요건 같은 맥락으로 보면 되겠는데 가족 공동체라고 보시면 돼요. 흩어지고 이산이죠. 집이 흐너진데 허물어졌는데, 한마디로 가족 공동체가 해체되었는데 저녁 까마귀 가을 풀에 울고 자, 이제 까마귀가 울고 있어요. 그건 결국 뭐예요? 그렇죠. 자기 자신이 떠올린 고향의 모습이 어때? 이렇거든. 그러니까 전부 다 뭐 한 거야? 울고 있다라고 본 거죠. 일종의 폐허의 이미지고요. 고향의 모습을 청각적 이미지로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면서 전체적으로 쓸쓸하고 싸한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네요. 앞마을 시내도 옛 자리가 바뀌었을 것이야 라고 추측형 표현을 씀으로써 현재 모습을 뭐하고 있다? 상상하고 있다. 왜? 화자는 지금 떠도는 삶을 살고 있거든. 자, 1년 허물어진 고향집을 통한 변해버린 고향에 대한 안타까움. 어린 때 예전에 유년 시절의 꿈을 엄마 무덤 위에 남겨두고, 여기서 끊어야겠다. 그죠? 엄마 무덤이니까 엄마가 없는 거죠. 어린 시절에 안식처였던 엄마가 죽었다는 거예요. 즉 고향의 이미지는 바로 뭐야? 엄마와 같은 이미지고요. 그 다음에 유년 시절의 꿈과 같은 이미지예요. 그런데 남겨두고 떠도는 구름이에요. 구름이 떠돌겠니? 내가 떠돌겠니? 그렇죠. 유랑민의 삶을 살고 있는 화자의 모습, 화자라고 보시면 돼요. 멈추는 듯 불려온 지 여나문에 결국은 떠밀려 다닌 지 거의 10여 년이 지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것이 화자의 뭐라고 보면 돼? 회상이구나. 그러면서 고향은 이제 찾아서 무엇하겠는가? 찾을 필요가 없어. 왜? 어린 시절도 없거든. 꿈도 잃었거든. 엄마도 잃었거든. 이런 거거든. 결국은 이건 뭐야? 어린 시절의 고향에 대한 강한 그리움을 반어적으로 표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연 꿈을 잃고 정처 없이 떠도는 삶에 대한 회한. 하늘가에 새 기쁨을 그려볼까? 이때 말하는 하늘가는 고향의 하늘가는 아닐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걸 새로운 희망이라고 보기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새로운 기쁨이니까 아, 이거는 뭐야? 고향 내지는 조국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다 라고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동그라미 1번, 동그라미 2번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려보랴 그려보겠는가 라고 하는 것은 거꾸로 얘기한다면 지금 없다는 얘기죠. 상실감이기도 해요. 남겨둔 무엇이길래, 무엇을 남겨놓았길래 과거 고향에다가 못 잊히우랴 라고 하는 것은 잊혀지지 않는다 라는 의미도 있지만 남겨둔 것이 무엇이길래 못 잊겠는가, 잊을 수 있어, 잊을 수 있어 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요. 또 고향도 잊었는데 더 못 잊을 게 뭐가 있겠는가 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중의적이에요. 모진 바람아, 아, 불렀나요? 근데 이때 말하는 바람이라고 하는 건 시련과 역경, 의인법이고요. 마음껏 불어라. 누구에게? 나에게. 내가 다 받지 마, 씨발 마음대로 해! 뭐 이런 거예요. 아이고, 비속어 나올 뻔했네. 못 들었죠? 어쨌거나 간에 이거는 화자의 자학적인 모습이고요. 흩어진 꽃잎 어디를 찾는다냐 라고 할 때 이 꽃잎은 화자가 되겠고요. 흩어졌으니까 순탄치 않은 삶을 보여주고 있다. 3년 고향을 떠난 현실에서 느끼는 괴로움 내지는 비탄, 뭐 같은 말이에요. 험한 발에 짓밟힌 고향 생각. 그럼 이 험한 발은 고향을 짓밟은 존재네. 그렇다면 반영론적 관점에서 본다면 일제시대 아득한 꿈엔 달려가는 길 이연만, 이 하이픈을 금으로써 화자는 자신의 심정을 솔직하게 드러내고 있어요. 뭐라고? 꿈에서라도 고향에 달려가고 싶지만 서로의 굳은 뜻을 남에게 빼앗긴, 이때 남이 누구겠어요? 그렇지? 이 남이라고 하는 건 여기 있는 험한 발을 의미하는 거겠지요. 자, 옛사랑 생각 같은 쓰린 심사. 옛사랑이니까 헤어진 거죠. 안타까움이죠. 서글픔이죠. 그리움이죠. 상실감이죠. 어쨌거나 간에 고향에 대한 연민과 그리움과 상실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연에서는 고향에 가지 못하는 쓰린 심사, 상실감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우리가 박용철의 고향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애상적이고요, 비탄적이고요, 고향에 갈 수 없음에 대한 안타까움의 어조를 보여주고 있는 고향 상실감을 드러내고 있다. 직설적 어법으로 감정을 드러내고 있다 라고 했는데, 일가 흩어지고 집 흐너진데 마을 앞 시내 바뀌었을라. 우리는 여기서 제목을 잠깐 볼까요? 하고 싶은 말은 직설화법은 당연한 거야. 그리고 이 시에 나타난 고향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봅시다. 그게 나을 것 같아. 자, 일가, 그 다음에 집, 이건 가족 공동체라고 그랬어요. 그죠? 마을 앞 시내, 이건 과거에 어떤 그리워진 곳. 결국은 1년에서 화자는 고향이란 삶의 안식처이고 가족 공동체가 함께하는 공간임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2연을 봅시다. 2연, 어린 때 꿈이 엄마 무덤에서 떠돌아다니고 있어요. 사라졌어. 결국 2연에서 화자는 어린 때 꿈을 엄마 무덤 위에 남겨두고 떠났다는 것을 통해서 원초적이며 어머니와 같은 공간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더더군다나 마지막 4연에서 화자는 험한 발에 짓밟힌 고향을 생각하며 꿈에서라도 달려가는 길이라고 얘기해요.
즉 꿈에서라도 고향에 달려가고 싶은 심정을 하이픈을 사용하여 직설적 의로죠. 의로 드러내고 있다. 결국 고향이란 화자에게 있어서 삶의 안식처이며 포근한 어머니의 품과 같은 공간이고 원초적인 그리움의 대상이자 인간 존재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두 번째, 고향에 대한 연민과 그리움을 반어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고향은 찾아 무엇하리 라고 얘기했지만 이거는 결국 뭐예요? 일가가 흩어지기 전의 고향, 집이 무너지기 전의 고향, 마을 앞 시내가 바뀌기 전의 고향은 찾아가고 싶은 거죠. 고향을 이제 찾아 무엇하리 라고 했지만 어릴 때 꿈이 있는 고향, 엄마가 살아있을 때의 고향, 그 고향, 즉 과거 유년 시절에 대한 고향, 그 유년 시절의 고향에 대한 그리움과 그곳에 가고 싶은 화자의 소망이 반어적으로 드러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박용철의 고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